어디 어, 아니
야 앞으로 팔을 쭉 뻗어. 방망이 이렇게 감아서 돌릴 생각하지 말고.
어, 일단은 마, 맞춰.
아, 지금 맞히려고
일단 맞춰봐. 맞추면 자세가 나와.
아 맞힐라고?
맞히려고 이렇게 하는 거야. 맞히려고.
어, 공만 공 보, 공만 끝까지 보고 맞춰.
이게 안 맞으니까
그렇지. 근데 맞출 때 네가 팔로 맞춘다는 느낌이 아니고 네가 이거 스윙을 몇 번 하다
배팅 장갑 쳐. 날라오는 건 그러니까 어퍼로 그냥 쳐.
아, 나 근데 배팅장 사람이 던진 것도 못 치는데 배팅장도 못 치겠더라 나는.
보면 이게 어디로 돌아가는지 보이지. 그 일단 그걸 좀 익숙해져 봐. 네가 혼자 스- 스윙을 하면서 이 배트에 정, 배트가 어디에 있어 지금?
배팅장이 오히려 나중에 똑같으니까 패턴이 똑같으니까
아 맞아 하나 둘 셋 하고 치죠.
그렇지. 거길 거길 딱 집중하고 있어. 자, 거기 그대로 준다. 그- 그대로 준 거야. 오, 좀 맞았어 그래도. 자, 맞잖아 이제 그치?
치마 사회에서는 빠따 든 사람 형이야.
그, 그, 그렇지. 헤드 헤드에 맞춘다는 생각으로. 고개 돌아갈 필요 없어. 지금 공만 봐.
고영아 너가 너무 앞, 망에 가까워. 좀 뒤로 떨어져서 어, 망으로 쳐봐 그냥.
어, 계속 앞으로 와.
앞으로 쭉.
공 끝까지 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하나 들고 있어.
자, 공 끝까지. 공만 봐. 그렇지.
오케이 맞는다 이제.
야, 얘가 너무 형이다.
세게 안 쳐도 돼.
아이고 예 빠따 들면 형이 못 이기지 빠따 들면.
공만 끝까지 봐. 오케이, 오케이. 공만 끝까지. 그렇지. 공을 헤드에 맞춘다. 헤드가 어디서 맞아야 돼? 지금 계속 안쪽 맞아.
네, 여기 안쪽 맞으면
어, 그러니까 네가 조정을 해.
더 빨리 해놔야 돼, 더 빨리.
어.
좀 더 앞에서
그렇지.
그렇지, 지금 잘 맞았다.
삼성 요새 몇이에요?
지금 헤드 맞았어.
안 봐도.
자,
아까 저도 안 봐갖고
아 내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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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다.
어, 지금 괜찮아, 괜찮아.
나 연락도 안 봐갖고
천천히 해, 천천히.
우승한다고 하더라고.
연승해요?
삼성팬이 많네 여기.
아이고
현석이 현석아 삼성 몇이고?
팔이
8등인가?
자,
안 봐도 되나?
안 받은
오케이.
쟤도
조금
내 올해 한
삼성팬이잖아.
높게 준다.
번도 안 봤거든.
자,
아 너무
조금 높아도 따라가면서 쳐야 돼.
삼성팬 4명이야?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다섯 명이야?
어?
됐어, 됐어.
어 삼민이들 맞네.
좀 낮아. 그렇지. 너 유도 지금 낮은 거 닮았잖아. 너 골프 스윙이어서 그래.
아
떨어지는 공을 다 치고 있어. 야구에선 최소 이 정도야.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걔네 이제 세인트루이스 팬이야.
저 차라리 이- 이렇게 쳐도 돼요?
초반에, 초반에
좀 더 뒤에서
그것도 대- 당연히 되지.
NC한테 존나 많이, 패를 많이.
어. 그게 원래 야구 스윙이니까.
아, 맞아. KT 전력도 어, 많이 올라가서.
NC가 1등이죠.
근데 그, 제 키움한테 떨어져.
늦었어 지금 타이밍.
아 저는 야구 한
자, 공 끝까지.
근데 키움이 잘하는
10대 근데 그게 있어 팀을 못 바꿔.
공 끝까지.
저도 바꿀라 했는데 못 바꾸겠어.
근데 이렇게 치면은 공을 맞추기 더 어렵겠지?
욕하는데도 진짜.
적어도 이렇게 붙어서 팔로우로 쳐야 돼.
아 전 그때 보다가
수직이 돼야 되지. 맞는 순간에.
아, 로스 잘 치더라.
그 다음 연도까지 보다가 안 봤어. 7 7위하고 안 봤어요.
형아 방망이를 너 배꼽 높이로 찍는다 생각해봐 앞으로.
스윙을 하고 방망 이렇게 돌려놔듯이 그런 느낌으로 가야 돼. 근데 너는 이 밑으로 내려가잖아.
너무 낮아 지금.
예. 그럼 골프야.
너무 낮아요?
봐봐. 여기서 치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가 이렇게.
아 그래요? 아 저는 어렸을 때부터 예, 삼민이라고 저는
근데 너는 이렇게 나
이렇게
그냥 삼민
이렇게 나간다고.
나가 예.
여기 몸에 골프 칠 때 이렇게 몸 붙여 나가잖아.
아니 그러니까 펴지면 안 돼.
요거 요거 붙어 나가잖아.
근데 골프가 친 거야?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그러니까
어린이 회원이
나가야 된다고
그렇지.
공짜였거든요. 대구 시민구장.
원래
그거 타고 가서 시민구장
손목을 피면 안 되고 최대한
원래 홈런
그냥 공짜
마지막에
8개 네가 카트만
들어가고
맞는 순간에만 피고 다시 좀
터지면 수비만 수비를
그러다 보니까
꺼줘야 돼.
했으니까 수비는 당연히 탑인데
삼성팬 됐는데 씨.
자,
앞으로 쭉 뻗어 앞으로 팔, 팔을 뻗어 팔을 뻗어.
자,
뭐로 바뀌었어요? 서포터
불편해 보여 지금 치는 게 스윙이.
어, 그건 뭐예요?
자,
네.
자,
지금
자.
아, 아, 언제?
그러니까 낮은 것만 이렇게 치죠.